2020 고2 3월 물리학 1 모의고사 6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24번이고요. 다음은 신소재를 활용한 제품에 대한 신문기사의 일부이다. 자, 공공신문이라고 나왔고 자기부상 기술이 적용된 보트가 공개되었다. 이 보트 안에 있는 초전도체의 온도를 액체 질소를 이용해서 영하 197도로 유지시킨 후에 보트를 자석으로 된 트랙 위에 올려놓으면 초전도체가 힘을 받지 않아 힘을 받아 보트가 공중에 뜬다. 마이스너 효과 기억날까? 그죠? 초전도체 활용하고요. 임계온도 아래에서는 저항이 0이 되죠. 엄청난 힘을 내죠. 엄청난 강한 자기장, 외부 자기장을 밀어내죠. 그죠? 띄우는 거지. 그지? 될까? 볼게요. 자, 기역번에 기역에서 자석은 초전도체를 위로 민다. 그렇죠? 문제 없고요. 2번에 기역에서 초전도체의 전기저항은 0이다. 그렇죠. 임계온도 아래에서. 됐죠? 세 번째, 초전도체는 온도에 관계없이 저항 일정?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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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임계온도 이상이면요, 저항이 커지고 임계온도 아래에서 저항이 일정, 0인 거지. 살짝 한번 추가 설명할까? 그릴게요. 자, X축이 온도입니다. Y축이 저항이에요. 전기저항. 자, 그랬을 때 초전도체도 일종의 도체니까 온도 올라가면 저항 커지고요. 온도 내려가면 저항 작아집니다. 온도를 내렸더니 저항이 작아진 거야. 자, 근데 특정 온도에서 저항 0이 됐어. 이때 온도를 임계온도. 거기 아래가 저항이 0인 거죠. 일정한 거죠. 임계온도 아래가 저항 0 일정. 임계온도 이상은 온도 올라갈수록 저항 커져요. 틀렸죠. 디귿번 그러니까. 될까? 따라서 2020 고2 3월 물리학 1 모의고사 6번 문제 선생님 교재 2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